자, 오늘은 중등 기하에서 대충 마무리가 된 것 같고, 오늘은 중등 내용에서 마지막으로 대푯값과 산포도 얘기를 간단하게 할게요. 간단하게. 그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넘어가면서 있잖아. 되게 뭐랄까, 쓸모가 없는 건 아닌데 별로 쓸모없는 대분수 배워서 가잖아, 초등학교 때. 그치? 중학교 갔더니 대분수를 안 쓰잖아. 그죠? 근데 쓸모가 없는 건 아니야, 사실은. 뭐, 뭐 예를 들어서 이분의 구 같은 거 우리가 사와 이분의 일이라고 해. 뭐, 아, 사보다 크고 오보다 작구나 이런 걸 알 수는 있잖아. 근데 사실 뭐 또 쓸모 있냐 그러면 별로 쓸모 있지도 않은 걸 괜히 시켰었어. 근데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넘어갈 때도 그런 일이 있어요. 그게 여기야, 여기. 그 너희들 잎과 줄기라고 배웠던 거 기억나니? 네, 잎과 줄기 뭐 배우잖아. 그것도 쓸모가 없어요. 앞으로 안 써. 그리고 여기서 이 대표값이라고 할 때 너희들이 세 가지 배웠어. 첫 번째가 뭐 배웠어? 너 기억이 안 나니? 음, 뭐 배웠어요? 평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 중앙값.
분산. 그렇군.
네, 세 번째로 최빈값을 배워요. 그런데 여기서 중앙값과 최빈값은 중등 과정에서만 나오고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나오지 않아요. 아예 뭐 여러분이 구경할 일이 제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구두로만 설명할게, 말로만. 알겠죠? 대표값이라고 하는 건 많은 자료들이 있어. 자료들이 막 점수들이, 예를 들어 너희 학교 성적이라고 하면 그걸 자료라고 그래. 우리가 중학교 땐 자료들이 막 많이 있는데 그것들을 대표해서 우리가 뭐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이야. 그 중에서 중앙값이라는 건 자료들을 작은 값부터 큰 값 순서대로 쭈루룩 나열했을 때 가장 중앙에 있는 값을 중앙값이라 그래. 그리고 중앙값은 만약에 자료의 개수가 짝수개야. 그러면 가운데 있는 두 개 값의 평균을 중앙값이라고 해요. 오케이? 근데 고등학교 때 안 나와. 쓸 일도 없어요. 최빈값이라는 건 자료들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온 값을 얘기해. 예를 들어 봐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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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이야. 그럼 가장 많이 등장한 값은 일이야. 일이 최빈값이 돼요. 만약에 일, 일, 이, 이, 삼이야. 그러면 가장 많이 나온 애들은 일과 이야. 그럼 최빈값은 일과 이야. 아시겠어요? 가장 빈도가 많은 애들을 얘기해. 그런데 만약에 일, 일, 이, 이, 삼, 삼이야. 뭐 전부 몇 번씩 등장했어? 두 번씩 등장했지. 이렇게 누가 상대적으로 더 많이 등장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때는 최빈값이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걸 최빈값, 이런 걸 중앙값 이렇게 얘기해. 근데 안 써요. 우리가 쓸 일이 없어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새롭게 배워야 될, 더 확장해서 배워야 될 애들은 평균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푯값 중에 평균만 기억하시면 돼요. 너는 알아야 되겠지. 내년에 시험을 봐야 되니까. 평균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자료들의 총합을 자료의 개수로 나누는 것들을 얘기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너희들의 점수를 내가 조사하면 이제 조사한 자료들을 갖고 있지. 근데 요 말은 조금 아마추어스러운 말이고요. 이 자료라는 것을 우리가 좀 더 있어 보이게 수학에서는 변량이라고 얘기해요. 변량. 아시겠어요? 내가 너희들한테 야, 너희 수학 점수 좀 불러봐. 몇 점이야? 이렇게 물어봤어. 그 자료값. 알겠어요? 그 자료의 값들을 우리가 앞으로는 변량이라고 부를 거예요. 변량. 알겠어요? 그래서 변량들의 총합을 변량의 개수들로 나누는 것을 우리가 평균이라고 해요. 당연히 알고 있는 것들이잖아, 이 얘기는. 그렇죠? 만약에 어, 만약에 if 어, 도수 분포표에서 도수 분포표로 이렇게 애들이 있어요. 그럼 여기에 우리가 계급이 주어질 거고 여기에는 도수가 주어질 거야. 맞아요? 그랬을 때 내가 여기에 들어가는 계급 값들을 엑스 원, 엑스 투, 쭌쭌쭌, 엑스엔이라고 써볼게요. 그리고 이 각각의 경우마다 존재하는 자료의 개수들, 뭐 사람 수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개수를 내가 F라고 써볼게요. 그리고 총 더한 거, 총 인원은 large n명이라고 써볼게요. 됐습니까? 그럼 평균 어떻게 구하지, 예원아?
전체 인원.
뭐? 뭐라고? 어?
N.
엑스 원이 몇 명 있어?
N이요.
엑스 원 점수 받은 애들이 몇 명 있어?
X요.
에프 원만큼 있어. 그쵸? 그러니까 엑스 원 곱하기 에프 원 더하기 엑스 투 곱하기 에프 투, 엑스 쓰리 곱하기 에프 쓰리 이런 과정을 엑스엔, 에프엔까지 반복하신 후에 얘네들을 large n으로 나누시면 이 값이 평균이에요. 알겠어요? 이 얘기까지 당연히 알고 있는 거지, 그쵸? 자, 이 얘기가 대푯값 얘기 끝이에요. 대푯값은 세 가지가 있어요. 오케이? 평균값, 최빈값, 평균값, 최빈값, 그 다음에 중앙값. 근데 최빈값이랑 중앙값은 우리가 거론하지 않을게요. 고등과정에 쓰지 않을 테니까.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평균값 얘기만 하면 끝나는 거야.
되냐 되니? 됐어요? 네, 도수분포표까지 구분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대푯값과 산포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 대푯값을 얘기해서 끝났어. 그럼 우리가 이제 산포도 얘기를 해야 돼. 산포도. 오케이? Graph of the mountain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산포도 얘기를 할 때는 대푯값 얘기에서 요로 이렇게 건너갈 거 아니야. 오케이? 건너갈 때 중간에 다리 역할을 하는 애가 있어요. 그 애가 바로 편차예요. 편차. 알겠죠? 잘 알아둬야 돼. 편차라는 건 대푯값도 아니고 산포도에도 속하지 않아요. 그냥 편차라는 애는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애야. 오케이? 근데 물론 고등과정에서는 얘들아 대푯값이라는 말이나 산포도라는 말이 의미가 없어요. 쓰질 않아요. 대, 그냥 고등과정에서는 그냥 뭐야 평균이다, 편차다 이런 얘기들만이 더 중요해. 그렇지만 우리가 굳이 구분을 하자면 대푯값이라는 거는 평균이고 그 평균 얘기를 산포도 과정으로 넘기려고 할 때 그 중간 단계가 바로 편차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들이 편차는 어떻게 기억하시냐면요. x 빼기 m으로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변량의 값에서 평균을 빼면 그 값이 편차가 되는 거예요. 변량의 값에서 평균을 빼는 거야. 알겠지? 데니야, 뭐에서 뭘 뺀다고?
변량에서 평균.
네, 변량에서 평균을 빼는 거예요. x 빼기 m으로 기억하세요. 문자 모양으로 x 빼기 m이에요. 뭐라고? x가 뭔데?
별로.
m은? 네, 이렇게 기억하시면 완벽해요. 아시겠죠? 편차는 변량 빼기 평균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오케이? 편차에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편차의 총합은 영이 성립해야 됩니다. 편차의 총합은 영이 성립해야 돼요. 왜냐하면 봐봐. 자료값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있어. 이렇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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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점수들이 있어. 그때 우리가 평균이라고 하는 건 사실 이 가운데잖아. 그쵸? 예를 들자면 팔십 점이랑 백 점이야. 팔십 점과 백 점 있어. 팔십 점과 백 점 평균이 얼마야? 평균이 얼마야? 팔십 점과 구십 점, 팔십 점과 백 점 평균 얼마야? 구십 점이잖아. 왜? 팔십과 구십의 중간이니까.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중간이란 얘기는 얘랑 여기 차이만큼 여기랑 여기 차이가 같단 얘기야. 그쵸? 그러니까 편차의 총합은 영이에요. 항상. 아시겠어요? 우리가 자료들의 편차들을 구해. 그럼 편차들의 총합은 영이 되는 거야. 알겠니? 자, 봐봐요. 그러면 도수분포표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평균이 m이라고 했어. 평균을 m이라고 했을 때 이 도수들에 대한 편차가 여기서 편차를 우리가 뭘로 할까? 편차. 아, P로 해볼까요? 피 원, 피 투, 쭉쭉쭉 피엔이라고 할게. 그럼 편차의 총합이 영이니까 아, 선생님, 아, 예, 늦게 왔어요. 짝짝짝. 아하하하하하하하하. <laughs> 틀려요. 알겠죠? 왜냐하면 이만큼 편차를 갖는 애들이 몇 명 있는 거야? 에프 원 명만큼 있는 거야. 그쵸? 그래서 편차의 총합이 영이다를 도수 분포표에서는 피 원, 에프 원, 피 투, 에프 투, 쭉쭉쭉, 피 쓰리, 어, 피엔, 에프엔 하시면 제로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도수 분포표는 별거 아니야. 그냥 우리가 자료값들을 여기다가 줄줄줄줄줄줄 적지 않고 똑같은 애들이 몇 명 있다, 몇 명 있다, 몇 명 있다로 묶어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계산을 할 때 묶어서 같이 계산해줘야 된다 라는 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어요? 오케이? 그래서 편차에서 중요한 게 편차의 총합이 영이다. 이게 중요해요. 그럼 산포도가 이제 뭐냐? 자, 우리가 대푯값 배워서 평균 배워서 편차 콩 하고 이제 산포도로 왔어. 산포도가 산에 난 포도가 아니란 말이야. 알겠어? 돼지야, 먹을 생각만 하지 말고 와, 집에 와서 엄마한테 포도 사달라 했을 때 이 생각만 하면 안 되지. 산 포도가 아니고 뭐야? 어떻게 끊어 읽어야 돼?
삼,
산포도 이렇게 해야 돼. 산포. 알겠니? 산포도.
알아요.
뭐 산포라는 게 뭐야? 산포.
진짜
산포. 산포. 산. 산.
다시
그러니까 뭐야? 애들이 흩어져 있는 거야.
흩어졌어.
알겠어? 포라는 건 분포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들이 얼만큼 흩어져서 분포가 되어 있느냐라는 얘기를 산포도라고 하는 거야. 이해 가셨어요? 알겠어? 오케이? 되니? 산개해라 이런 얘기. 못 들어봤어.
해산.
해산 그래. 아, 좋다. 해산. 해산! 몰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아, 그래서 그거를 산포도라 그래요. 알겠니? 산포도야. 얼만큼 흩어졌는지. 근데 봐봐. 음, 산포도라고? 좋아. 그러면 점수가 몇 점 차이 나는지 봐야겠다. 야, 너 평균에서 몇 점 차이나? 이렇게. 자, 평균에서 마이너스 오십 점이야. 얘가 됐어. 넌 평균에서 몇 점 차이 났어? 마이너스 이십 점이요. 이렇게 보면 우리가 구분할 수 있겠지. 누가 더 나은지. 그런데 문제는 내가 우리 반 이렇게 전체랑 옆반 전체랑을 놓고 비교를 하려고 그래. 그럼 우리 반 아이들의 편차를 내가 쭉 조사를 했어. 그래서 야, 우리 반 어 편차 내가 갖고 왔어. 옆반 선생님도 야, 나도 갖고 왔어. 이랬어. 그래서 야, 니네 편차 총합 얼마냐? 우리 영인데. 우리도 영인데. 아, 이러면 안 된다고. 이게 무슨 바보짓이야. 편차의 총합은 항상 영이야. 그래서 편차를 가지고서는 누가 얼마큼 많이 흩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가 없다고. 한 명 한 명은 알 수는 있어. 누가 평균보다 위인지 아래인지를 알 수 있지만 우리 반 전체가 얼만큼 많이 흩어져 있는지, 저 반이 얼만큼 많이 흩어져 있는지 알 수 없다.
내가 반을 편성을 하는데 우리 반 예를 들어 백 점에 열 명, 빵 점에 열 명이야. 그럼 반 편성이 제대로 된 거니? 안 된 거야. 이건 망한 반이야. 알겠어? 잘하는 애들이 너무 많고 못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 잘하는 애들은 잘하는 애들끼리, 못하는 애들은 못하는 애들끼리, 중간 중간끼리 있는 게 좋은 반이잖아. 그런 걸 위해서 우리가 이제 아이들이 얼마큼 평균에서 흩어져 있는지를 알아야 돼. 그렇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산포도에서 처음 배우는 게 바로 분산이에요. 알겠니? 그래서 편차를 가지고 편차를 가지고 우리가 자료값을 볼 건데 편차가 마이너스란 말이야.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어. 그래서 더했더니 영이 돼버렸어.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얘는 편차를 전부 다 제곱을 해. 그래서 평균을 구해라. 그래서 편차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여기서 이야기하자면 피 원을 제곱을 해. 그리고 에프 원 명이 있어. 피 투를 제곱을 해. 에프 투 명이 있어. 이런 식으로 피엔을 제곱을 해. 에프엔명 있는 것을 large N으로 나눈 이 값을 우리가 분산 V라고 쓸게요. 알겠죠? 예. 다양한.
알겠어요.
예, various에서 나오는 거 알겠지? 또 아유, 멍청이 분산이라고 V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너는 그게 문제. 선생님을 좀 너무 이렇게 깎아내리는 경향이 없.
안 믿었어요.
알겠어요. 분산. 알겠니, 데니야? 아, 미국에서 뭐라 그래? 분산을 영어로? 분산, 그쵸? 그래서 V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아셨어요? 네, 분산이라고 쓴다. 분산의 뜻이 뭐라고? 분산의 뜻이 뭐라고?
편차 제곱.
네, 편차 제곱의 평균. 말로 기억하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예준아, 분산 뜻이 뭐야?
편차 제곱.
편차 제곱의 평균이야. 알겠어요? 편차들을 갖다가 우리가 비교가 되니까 제곱을 해서 전부 양수로 만들겠다. 알겠어? 그 다음에 걔네들의 평균을 구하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 반의 분산이 십이야. 저쪽 반의 분산이 이십이야. 저쪽 반이 평균에서 애들이 더 많이 많이 떨어져 있더라 이거야. 물론 위에 맞는지 밑에 맞는지야 내 알 바가 아니지. 아시겠습니까? 알겠어요? 위에서 더 많이 떨어진 밑에가 떨어진 뭐 어쨌든 간에 저 반이 우리 반에 비해서 점수가 덜 고르다 이런 얘기야. 덜 고르다. 많이 많이 흩어져 있다. 아시겠습니까? 우리 반의 분산이 영이야. 우리 반은 점수가 애들이 전부 평균이랑 똑같아. 평균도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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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야. 알겠어? 완전 고르다는 얘기지. 이해 가셨습니까? 그런데 this is the problem. 뭐가 problem이야? 뭐가? 뭐야? 얘는 있잖아. 봐봐. 우리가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자료값을 어? 우리 몸무게를 써. 몸무게. 몸무게야. 그럼 여기에 있는 평균도 킬로그램이야. 맞지? 우리 반 몸무게 평균 몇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이렇게. 그쵸? 근데 여기도 킬로그램이야. 계급값도 킬로그램이야. 편차도 킬로그램이야. 근데 우리가 여기서 편차를 제곱하면서 단위가 뭐가 됐냐면 제곱 킬로그램이 돼버렸어.
응? 우린 자료들을 지금 전부 다 킬로그램 단위로 쓰고 있는데 갑자기 제곱 킬로그램이 돼버렸다고. 얘는 단위가 제곱이 돼버렸단 말이야, 단위가. 그러니까 우리가 쓰던 단위랑 같아 틀려? 틀리단 말이야. 그러니까 단위를 맞춰줘야 돼. 그러면 제곱을 어떻게 하면 원래 단위로 돌아와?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그래서 루트 분산이 바로 표준 편차예요. 아시겠습니까? 표준 편차를 왜 쓰느냐? 이유는 없어요. 그냥 분산만 써도 돼. 분산만 써도 충분히 우리가 자료값을 구분할 수 있는데 단위가 맞질 않아. 우리가 여지껏 쓰던 단위랑 단위가 맞지 않아서 단위를 맞춰주기 위해서 분산에다가 루트를 씌워서 표준 편차라는 걸 쓰는 거예요. 역할은 똑같아요. 분산이 하는 역할과 같아. 알겠니? 분산이 하는 역할과 같다. 그것이 표준 편차예요. 이해 가셨어요? 표준 편차는 일반적으로 시그마로 써요. 시그마. 그런데 내가 이렇게 쓸게요. 네, 시그마를 미리 배운 사람들도 있겠지만 시그마는 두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쓰는 시그마랑 이렇게 써져 있는 시그마 두 종류가 있어. 이게 대문자, 소문자예요. 로마자 그거. 로마자라고 하냐? 이거 모르는 자라느냐? 뭐야 이거 뭔자냐? 그 알파 베타가 뭔자냐? 뭐 그리스 로마 신화에 제우스가 쓰던 그런 뭐야 거시기. 하여튼 뭐야. 얘가 대문자고 얘가 소문자야. 근데 소문자 시그마를 이렇게 쓰면 뭐랑 비슷해? 육이랑 비슷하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쓸게요. 아셨죠? 그래서 이렇게 쓰, 쓰여 있으면 우리가 표준 편차를 의미한다 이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오케이? 그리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뒤에서 배우겠지만 이 표준 편차라는 것은 우리가 학생들의 분포를 보는 데 있어서 분포를 보는 데 있어서 기본 단위가 되어줘요. 나중에 배우게 돼요. 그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삼십 센티미터 자를 봐봐. 그러면 눈금이 일 밀리미터 단위로 되어 있지. 눈금 단위가. 그리고 큰 단위는 하나가 일 센티미터로 되어 있잖아. 센티미터 자는. 그것처럼 내가 너희들 전국에 있는 고등학생의 성적을 쫙 분포를 시켜놨어. 그랬을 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나누는 기준이 되는 게 바로 이 표준 편차예요. 네, 그렇게 표준 편차를 기준으로 나누게 됩니다. 일 표준 편차, 이 표준 편차, 삼 표준 편차. 그리고 그렇게 해서 나눠 놓는 게 여러분 성적에서 바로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 등급이 상위 사 퍼센트다. 이 등급은 사 퍼센트 다음부터 십일 퍼센트까지다. 이렇게 구분짓는 이유도 이 표준 편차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긴 어려운 내용이니까 그냥 표준 편차가 어디에 쓰이는지, 아, 표준 편차는 단위를 맞추기 위해서 배우는구나. 그리고 나중에 눈금이 되어주는구나. 단위가 되어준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그런데 수학하는 사람들은 노는 사람들이 아니야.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수학하는 사람들은 항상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이 여기까지 딱 왔는데 보니까 빡쳐.
왜? 왜 빠져? 이거 계산하려니까 혈압이 오른단 말이야. 이거를 매번 계산을 어떻게 해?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할까? 음. 아, 유레카 하고 알아낸 거지. 그래서 분산이란 것 어떻게도 구할 수 있느냐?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은 분산을 구할 수 있더라 라는 거야. 어, 선생님 저 왜 그런지 궁금한데요. 해보시면 됩니다. 자료값들을 정말 직접 다 해보세요. 제곱의 평균이라는 건 뭐냐면 아까 우리가 변량이라 그랬지. 변량. 그러니까 너희들이 예를 들어 점수야. 너희들 점수가 있어. 야, 점수 다 제곱해서 불러봐. 그래서 내가 점수 제곱들의 평균을 구해. 그 다음에 너희들 아까 평균 구했었지 우리가? 그 평균을 제곱을 해. 그래서 빼버려. 그게 분산과 같아요. 아시겠습니까? 식으로 쓰자면 엑스 원의 제곱에다가 이게 에프 원명이 있다. 엑스 투의 제곱에 에프 투명이 있다. 뿅뿅뿅. 여기서 엑스엔의 제곱에 에프엔을 갖다가 large n으로 나눠요. 이게 바로 제곱의 평균이야. 여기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됩니다. 아셨어요? 수학에서는 평균을 이로 나타내. E. 뭐의 약자일 것 같아 준우야? 찍어봐. E. 평균이야. E. E.
어,
에... 에... 너 볼링 안 쳐봤니? 볼링 점수가 어떻게 되세요를 뭐라 그래? 전혀 모르.
응,
해. 뭐야 되냐? 되냐 뭐라 그러지? 미국에서 뭐라 그래?
응,
아, 너가 있는 지역에선 잘 안 쳤나? 아, 뭐라 그래? 스페어. <laughs> 스페어는 막 핀 남은 거 갖다가 치면 스페어고. Average라 그래, average. 볼링에서.
아,
알겠죠? 그래서 average 써요. 그래서 뭐라고 쓰냐면 평균, 누구의 평균? 변량의 평균에서. 아시겠어요? 아니 뭐야? 변량의 평균 뭔 소리 하는 거야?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알겠어요? 제, 평균의 제곱을 빼시면 이 값을 변량들의 분산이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수학적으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쓰는 것보다 말로 기억하시는 걸 추천할게요. 자, 분산이 무슨 말이야, 장용아? 뜻이 뭐라고?
어,
분산이 편차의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라고 하셨어요?
편차의 평균. 제곱의 평균.
그런데 우리가 구할 때는 어떻게도 구할 수 있다고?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서 구할 수 있다. 입에 붙여야 된다고 항상 얘기했다 내가. 알겠어? 입에 붙였어? 나만 봐. 나 봐. 나.
보고 있어요.
응. 분산 뜻이 뭐야?
편차 제곱의 어, 더하기? 어? 평균.
입에 붙이라 그러잖아. 입에 붙이라 그래. 바로 까먹잖아. 이거 봐봐. 더 뭐야 뭐야. 입에 붙여 빨리. 자, 분산 뜻이 뭐예요? 편차 제곱의 평균이에요. 아시겠어요? 분산 구하는 다른 방법이 뭐야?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되는 거야. 입에 붙여야 돼. 입에. 니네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아 해도 입에 안 붙이면 까먹어. 그게 인간이야. 알겠어? 입에 붙이셔야 돼. 입에 따라하세요. 아시겠어요? 한 번 더 해봐. 자, 분산의 뜻이 뭐예요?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에요. 분산 구할 때 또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서 구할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하시면 산포도가 끝났어요. 그런데 어? 수학하는 사람들 내가 노는 게 아니라 그랬지. 그냥 조금 이상해. 그래서 <laughs> 야, 이거 니네 점수에다가 두 배씩 하면 평균이 어떻게 되게 이렇게 궁금한 거야. 안 궁금한데 우리는 어떻게 궁금하다니까 해야 될 거 아니야. 무슨 얘기냐면 자료값들, 우리가 얘를 변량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변량. 이제 자료값이라 안 하고 변량이라고 해볼게. 변량 애들한테 똑같이 A배를 하고 똑같이 B배를 해. 동일하게. 너희가 받은 점수에 똑같이 A배. A배는 뭐든지 상관없어요. 플러스가 돼도 마이너스가 돼도 상관없어. 똑같이 A배를 하고 똑같이 더하기 B를 해서, 물론 이게 마이너스여도 상관없어요. 아시겠어요? 그랬을 때 과연 평균이 어떻게 될 것이냐, 과연 분산이 어떻게 될 것이냐, 그렇다면 표준 편차는 어떻게 될 것이냐 라는 게 궁금했던 거지. 알겠어요? 자, 이거는 물론 우리가 앞에 있었던, 앞서 있었던 식들에다 대입해서 전부 다 노가다라면 당연히 나와요. 근데 우린 노가다를 안 할 거란 말이야. 생각을 해서 공식을 유도를 해볼게. 자료의 값들이 요렇게 있었어. 요렇게. 다 맞췄어? 에이, 진짜. 봐봐요. 자료 값들이 이렇게 있었어. 여기에 얘가 평균이었다고 해볼게. 알겠어요? 그런데 자료 값들을 똑같이 A배를 할 거야. 알겠어? A배. 그 다음에 잠깐만요. 똑같이 더하기 B를 할 거야. 그러면 평균이 어떻게 되겠어? 동일하게 A배 올라가고 똑같이 더하기 B까지 올라가겠지. 무슨 이야기인지 아셨어요? 자료들을 전부 똑같이 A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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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배 할 거야. 그럼 평균 똑같이 A배로 늘어난다. 아시겠어요? 그 다음 자료들을 똑같이 더하기 B, 더하기 B, 더하기 B 해줘. 그럼 당연히 평균도 더하기 B야. 우리 반에서 내가 야 미안해 채점을 잘못해서 우리 반 다 틀렸던 건데 하나 더 맞았어 얘들아. 니네 점수 이 점씩 더해. 그럼 반 평균도 당연히 이 점이 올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자료 값들에다가 A배 더하기 B를 해라는 말은 원래 있었던 평균에다 그냥 A배를 하고 더하기 B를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해 가셨어요? 그 다음에 분산이 어떻게 되냐 이거지. 잘 봐봐. 분산은 이렇게 think를 해볼게. 내가 일이야. 음흠. 분산이라는 건 흩, 떨어져 있는 정도잖아. 떨어져 있는 정도를 위해서 내가 일 번 칸에 있어. 근데 채람이가 삼 번 칸에 있었어. 근데 데니가 명령을 한 거야. 어, 다들 자기 두 배씩 가세요 이랬어. 그럼 나는 일 번 칸에서 몇 번 칸으로 가야 돼? 이 번 칸으로 갔어. 채람이는 삼 번 칸에서 육 번 칸으로 갔어. 우리는 원래 일 번 칸과 삼 번 칸, 그래서 이만큼 차이가 나 있었어. 맞니? 근데 내가 이 번 칸으로 가고 얘가 삼 번에서 육 번으로 가면서 차이가 몇 배가 됐어? 두 배가 됐어. 그러니까 자, 값들이 있을 때 값들을 각각을 다 두 배, 두 배씩 해주잖아? 그러면 격차도 두 배로 벌어져요. 그게 곱셈이야. 그런 얘기 못 들어와서 풍선에다가 개미들을 이렇게 놓고 풍선을 불어서 풍선이 두 배, 네 배, 여덟 배 커지면 개미들 간의 간격도 두 배, 네 배, 여덟 배로 커진다. 이런 얘기 못 들어봤니? 못 들어봤구나. 이제 들어보시면 돼요. 우리가 격차가 있을 때 자료값들을 똑같이 두 배로 해주잖아? 그러면 격차, 점수의 차이도 두 배로 벌어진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해 가셨어요? 이런 생각하시면 돼요. 이십 점 만점의 시험이었어. 근데 난 이십 점이고 얘는 십구 점이었어. 일 점밖에 차이 안 나서 아, 아깝다, 일 점 차이야 응, 이랬어. 근데 선생님이 성적표는 백 점으로 환산해서 보냈어, 집에. 그럼 난 백 점에 얘는 구십오 점이야. 오 점 차이잖아. 다섯 배를 해버리니까. 그래 안 그래? 그래서 분산을 할 때 A배를 한다라는 건 분산이 A배, 그러니까 편차가 차이가 A배씩 난다는 얘기야. 그런데 봐봐. 나랑 얘랑 떨어져 있는 칸이 일 번과 삼 번이었어. 근데 데니가 이번엔 다들 앞으로 세 칸씩 가세요 그랬어. 그럼 나는 일 번 칸에서 몇 번 칸으로 가는 거야? 사 번 칸으로 가는 거야. 얘는 삼 번 칸에서 육 번 칸으로 간 거야. 둘의 차이는 그대로야. 무슨 얘기냐면 더하기 B를 한다고 해서 편차는 바뀌지 않아. 알겠어요? 근데 곱하기 A를 하면 편차도 A배 변해. 즉 B는 영향을 전혀 주지 않고 A만 편차에 영향을 줘. 근데 분산의 뜻이 뭐야? 편차 제곱의 평균이야. 그러니까 분산값은 어떻게 되냐면 A만큼 편차가 차이 난다 그랬지. 그러니까 A 제곱만큼 바뀌게 될 거예요. 아시겠어요? 각각의 편차들이 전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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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만큼 벌어지니까 평균을 구해보면 제곱을 할 거니까 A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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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제곱만큼 벌어졌다 이런 얘기야. 이 값들이. 이해 가니 되냐? 됐어요? 그래서 분산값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갔어? 오케이? 그럼 마지막으로 표준편차는? 표준편차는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표준편차는 분산의 루트다라는 의미 말고는 없어, 그냥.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루트 씌우면 돼요. 절대값 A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습니까? 됐어요? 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들어갈 때 대푯값과 산포도라는 것을 나중에 확률과 통계에서 배울 거야. 그때는 조금 더 확장해가지고 이 값들을 요렇게 말고 기대값이라고 해서 너희들 문방구 가면은 뭐 오백 원 이렇게 내고 뽑기 한번 하죠. 이렇게 끝 뜯는 건 아니면 뭐 이렇게 뭐 돌리는 거든지 그런 거 할 때 어떻게 해야 그 사람들이 손해를 안 보고 돈을 벌까? 다 거기다 거는 거야. 이런 걸 이용해서 확률을 구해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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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균적으로 얼마라고 값을 책정하면 돼. 이렇게 정해요. 그런 것들을 하는 거를 경우의 수를 통해 배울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평균, 편차, 분산, 표준편차 이 네 가지 요인이 어떻게 나오게 되는지 이해하시면 돼요. 알겠죠? 됐어요? 네, 요거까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별 얘기가 없어요. 정리해주세요. 그냥 이렇게 꺼주시고요.